네, 부천과 고양시 물류센터 확진자가 점점 늘고 있습니다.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 지역 대부분이 생활 속 거리두기는 물론 일부 지자체에서는 모임 금지 등 고강도 조치를 내렸는데요. 이 계속되고 있는 지역 감염 확산의 문제는 무엇이고 예방 방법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한국건강관리협회 최윤호 내과 전문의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네, 최윤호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이 물류센터발 감염 확산이 지금 점점 늘고 있습니다. 이 물류센터도 실내인데 이 물류센터 구조적인 특징에 대해서 좀 내부 감염 확산 소지가 좀 있는지요?
네, 그렇습니다. 현재 그 쿠팡 같은 물류센터라는 곳이 좁은 구역 안에 일 미터 간격으로 제품 포장 같은 거를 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노동 집약적인 일을 하는, 어, 구조로 생각이 됩니다. 더더군다나 이제 휴게실이라든지 식당 같은 데도 따닥따닥 붙어 있는 구조라 하고요. 어, 심지어 이제 오전 확진자가 나왔는데 이제 방역 세 시간을 하고 오후에 바로 업무를 다시 재개하는 등의 어, 방역 사각지대로 지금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렇다면 이 부천뿐만 아니라 고양시 물류센터 그리고 콜센터까지 이 확진자 감염이 서울에서는 좀 거리가 가까운 곳이 되다 보니까 이 강서 지역에 지금 감염자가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디까지 좀 확산될 것으로 보고 계십니까?
뭐 지역을 뭐 특정할 수는 없겠지만은 지금, 어, 연쇄적으로 N차 감염자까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확진자들 그 주거지가 부천, 인천, 서울, 강서구 등, 어, 서쪽, 서남부 쪽으로 다양하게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변으로 이게, 어, 상당히 확산이 될지는 일, 이 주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물류센터 이전에 이어서 또 오늘 또 여의도 학원가에서도 또 확진자가 나오고 이렇게 학원과 음식점 등이 이렇게 밀집돼 있는 집합 건물 내의 확진자도 좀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 감염주의 이 주 원인이 되고 있는데 발생 시의 대처 방안은 뭐라고 보십니까?
일단 그 정부 매뉴얼이 나와 있는 부분도 있는데요. 어, 확진자 동선은 이제 빨리 파악을 해서 그 건물 내에 영-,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밀집 시설에 대해서는 빨리 폐쇄 조치를 해야겠고요.
네.
어, 소독을 좀 더 강화해야겠습니다. 하, 어, 특히 이제 학원 음식점 등의 이제 대표분들께서는 방역을 기존보다 더 철저하게 해주시고, 어, 사람 간의 이제 거리 두기, 예를 들어 뭐 책상 배열 같은 것들, 그리고 어, 손소독제 비치, 그 다음에 마스크 착용 같은, 어, 기본적인, 어, 그 원칙을 타이트하게 이제 관리를 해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이 물류센터와 학원발 그 지역 감염 확산이 빠르게 지금 번지고 있는데 방역 당국은 앞으로 이 이 주가 고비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당부하고 싶은 주의사항도 좀 몇 가지 알려주시죠.
어, 현재 지금 감염 경로가 오리무중이고 감염 동선도 지금 파악이 잘 안 되는 그런 상황이 자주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어, 이런 상황이 될수록 그 마스크, 손소독, 그다음에 이제 개인 면역이나 위생 등에 어, 만전을 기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최윤호 내과 전문의와 간단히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